애줬다.
이디 형 하나 기절.
아, 잠깐만, 씨발.
아, 형 그거 그냥 들어가도 돼, 거기.
부상.
부상.
내 진탕하게 왜 터지는 거냐?
저게 대가리가 안 따이냐.
해지면 땄죠?
말 죽었지.
말리지 마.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아. 이 맘을 누가 알겠어. 웨딩 드레스 입은 내 곁에 다른 사람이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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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예. 그래. 저 형 또 이상한 거 본다.
용사 그런 거 보지 말랬지.
난 너에게서 사랑.
<laughs>
방금 사람이었냐? 바로 아래, 바로 아래. 베어링 라인 들고 그냥 오지게 들어가자. 도대체 타임, 타임,
뭔 타임 드립이야, 이 새끼야.
타임.
잠깐 멈춰달라는 뜻이야, 설마 저거?
오지 말래, 아프다고.
오늘 왜 하필 타임이야? 왜?
이렇게 이러면 왼쪽에 하나, 그리고 그 지금 형이 바라보는 쪽에 하나다.
그니까 알아, 알아. 어? 오른쪽에서 사운드 난다.
그냥 궁금한 거였는데 엑스카이로스로 이동식 방에 못 부셔?
어.
튕겨 나와. 그러고 없어져.
표면이 매끈해서.
민식이 형 애기처럼.
응.
내가 애쉬였으면은
곧 너도 그렇게 만들어주지.
좀 어디라고 생각하고.
어디든.
왼쪽. 바로 거기.
What's up, guys?
그림자 보이루.
뭐야 저거 뭐하는 새끼지?
저기 올라가.
야, 10초 남았네? 어, 스모크네.
거기 있네.
어허!
와, 시인 줄 알았어.
나 저 시체인 줄 알았어! 나 시체인 줄 알았어! 근데 제가 아까 저기도 있어가지고 어, 뭐지 하고 쳐다보셨단 말이야?
왜 안 쏘나 이런. <laughs>
아, 씨.